지금 먼저 샌드위치를 포장을 하러 갑니다. 오늘 날씨 진짜 최고 더운 것 같아요. 요 근래 날씨 중에서. 완전 여름 같아요. 이따 가서 뭐뭐를 사는지 보여드릴게요. 미리 주문은 했거든요. 시폰 에그 어쩌고랑 더블 불고기, 더블 치즈 불고기 샌드위치, 시폰 에그 어쩌고였는데? 이거랑 원래는 수현이랑 저랑 무조건, 무조건 아메리카노인데 피크닉이기도 하고 하니까 오늘은 좀 다른 걸 먹어보려고 수현 전 다른 걸 시켰어요. 음료를 시켰, 아니 나는 음료고 수현이는 커피인데 다른 거거든요. 샷이 들어갔으니까. 너 어디야? 아 힘들어. 무거워. 됐어. 어. 어. 뭐라고?
짜잔.
촬영 중.
아, 너무 더워 보이지 않니?
엄청 더워 보여.
나 머리 묶어야겠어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지도를 봐야 돼. 아, 어딘지 몰라.
너무 예쁘다. 아주 날씨가 좋아. <laughs> 좀 정성을 다해서 예쁘게 돌아주면 안 돼? 아니, <laughs> 그런 정성이 아니었는데. <laughs> 마스크 가리면 안 나올 수도 있다.
아, 그러네. 너무 신기해.
움직여줘.
오, 오.
완전 신기하지?
그니까.
너무 예쁘다.
대박. 야! 야! 너무 잘 나와. 대박이야. 야, 대박인데? 노래는 왜 나오는 거야?
어그로 끌라고. 어머, 어머, 어머.
소리 안 나면 안 되는 너무 창피한데? 그러자. 우리 저기다 글씨 쓰자.
아, 맞아.
<laughs> 너 웃는 거 나오는 게 진짜 웃기다.
아, 아니요. 삼 위 아니 좋은데.
얼음 다 녹았다. 너 거 신상이랬어. 근데, 근데 얼음이 없으면 안 시원하면 안 먹을 것 같은 불안하니까.
생각보다 괜찮아.
아샤추 맛이야? 너 아샤추 먹어봤어?
안 먹어봤어.
나 먹는다?
그거 뭐야, 근데?
그거 박카스.
아, 맞다.
박카스, 완전 박카스랬나? 박카스 만드는 거, 박카스 맛으로 만드는 것 같아.
맛있다. 나 박카스 좋아하거든.
이게 시폰 에그
아, 왜 이렇게 많아?
더블 치즈 불고기. 더블 치즈 불고기.
어, 쉬폰 에그 샌드위치랑, 어, 더블 치즈 불고기.
아, 끝이야, 그게? 갑자기 내가 여기서 비누빵 꺼내면 웃기겠지?
<laughs>
계란 진짜 큰. 그치?
진짜 대박 두꺼워.
두껍지?
나도 먹어.
음!
맛있어?
계란말이가 아니라 계란찜, 찜!
아!
계란찜 같아. 음!
아, 계란말이가 아니었어.
야! 야, 진짜 맛있다.
근데 진짜 잘 나오긴 한다.
응.
자리도 나름 괜찮게 가본 것 같아.
좋은 자리 잡았어, 우리.
근데 사람들 조금 지나다니긴 해도 그렇게 많이 지나다니는 길은 또 아니긴 해.
어, 맞아, 맞아. 옆으로 숲길이라 저기가 큰 길이야.
응, 응, 응,
그치? 맛있다, 근데 이거.
응,
나는 에그라길래 그걸 줄 알았어. 그 에그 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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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이렇게 으깨 놓은 거. 산도? 산도라 그러나 그거?
응, 맞아. 스크램블 같은 그거.
어, 그런 되게 얇은 그거 있잖아. 그걸 줄 알았는데 주길래 어 계란말이길래 계란말이네 했는데 그래서 나는 일본 계란말이 있잖아.
맞아, 맞아.
그거 맛일 줄 알았는데 근데 계란찜이야.
두꺼운 계란말이. 호두. 그니까. 근데 맛있다.
응. 계란찜이라고 하면 알아들을까 사람들이.
계란찜. 짠. 귀여워.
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야? 좀 작지?
짜잔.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다.
응, 배고파.
음,
감자서 이거 찍어서 먹는 거야.
음, 음, 국물 진짜 내가 딱 좋아하는 맛. 진짜.
오.
음, 대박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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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어? 어, 그 정도야?
더 맛있어. 손맛보다 훨씬 맛있어.
일각적으로 뭔가. 음,
근데 일본수록 감자, 감자전 맛.
음, 음, 맛있다.
너무 맛있어.
음, 맛있어.
어, 행복하다.
이거 색깔이 잘.
아, 좋다.